스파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사실 많은 사람들이 스파클에 대해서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을 텐데 이게 <laughs> 스파클이 생각보다 페나코니라는 스토리에 있어서 비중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초반에 좀 임팩트 있게 나왔을 뿐이지 이제 이 점 일, 이 점 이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스파클의 분량이 굉장히 많이 줄었거든요. 로빈의 모습을 하면서 돌아다니고 있는 인물이 스파클인데 스파클이 이 버튼을 준단 말이죠. 축제 도중에 버튼을 누르면 서프라이즈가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저 버튼 어벤츄린한테도 줬던 거잖아요. 이 붓꽃 가문이 손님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인데 조화의 축제에서 열어보면 예상치 못한 서프라이즈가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진짜로 페나코니 폭발 버튼 같긴 하거든요. 이게 상호 확증 파괴 버튼이었나? 그러니까 이게 조화의 축제에서 한번 시도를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애초에 조화의 축제 자체가 도미니쿠스를 소환하기 위한 소환 의식이에요. 그래서 그 조화의 축제에서 썬데이가 희생이 돼서 도미니쿠스를 소환을 하거나 아니면 로빈이 희생을 해서 도미니쿠스가 소환이 되거나 둘 중 하나였단 말이죠. 근데 썬데이의 이야기를 살펴볼 때 썬데이가 로빈 대신 본인이 희생을 해서 도미니쿠스가 됐잖아요. 그게 이제 조화의 축제였던 거죠. 스파클이 이 버튼을 뿌리고 다닌 이유 자체가 약간 보험용이었던 것 같긴 해요. 예를 들어서 조화의 축제가 정말 멀쩡히 열려버렸어. 사람들이 막 극장에서 환호를 하고 로빈이 무대에 올라가서 노래를 하면서 도미니쿠스가 소환이 됐어. 그러면은 누군가 개입을 할 수도 없고 어떻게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스파클이 준 버튼을 누르는 거야. 그걸 누르는 순간 킹스맨에서 그 대가리 터지는 거 알죠? 빠빠빠바바 하면서 팡팡팡 터지는 거 있잖아요. 약간 그것 마냥 페나코니가 이 버튼을 누르면 폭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조화의 축제가 망가지는 거지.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조화의 축제가 시작될 때까지 잘 가지고 있다가 클라이맥스에 도달하면 주변 사람들이랑 같이 이 버튼을 눌러봐라. 어쩌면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지도 모른다. 아무리 봐도 진짜 안전장치 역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저러고 나서 모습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보면은 스파클이 되게 비중이 적어요. 저 맨 처음에 나와서 버튼 나눠주는 역할, 그리고 이 점 일에서도 버튼 나눠주는 역할밖에 한 게 없어요. 어벤츄린한테 와가지고 어벤츄린한테 약간의 힌트를 주는 역할? 그런 거밖에 없습니다. 은연중에 계속 가족을 서포트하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스파클 같은 경우는 어디를 기대를 해봐야 되냐, 이제 이 점 삼 버전에 넘어가면서 스파클이 마지막 분탕을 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거기서 이어지는 게 누구냐? 결국 스타피스 컴퍼니다. 자, 그래서 제이드가 말하는 게 뒷일은 나와 토파즈한테 맡겨라. 네가 비취를 가족의 주둔지에 갖다 둔 그 순간 컴퍼니의 계획이 완성됐다. 뿌려둔 씨앗이 싹을 틔웠으니 이제 수확을 할 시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부트힐이 들어와서 어벤츄린한테 오스왈도 슈나이더는 어디 있지? 라고 물어본단 말이죠. 이제 아직 이 점 삼 버전에서 나오지 않은 이야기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주목을 해봐야 될 게 스파클이 분탕을 칠 걸로 예상을 했지만 아직 분탕을 치지 않았다. 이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페나코니에서 일들이 일단락 됐으니 본격적으로 스타피스 컴퍼니가 활동을 할 것이다. 이게 있거든요. 스파클이 가족한테 뭔가 개입을 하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가족이 하려는 행동 자체를 막지는 않았단 말이지. 분탕을 칠 거였으면은 이미 분탕을 치고도 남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가족이 뭔가 일을 했을 때 분탕을 안 쳤으니까 이 점 삼 버전에서 스타피스 컴퍼니가 이제 본격적으로 페나코니 행성을 먹으려고 할 때 스타피스 컴퍼니를 엿먹이는 행동을 할 것 같긴 해요. 분탕을 여기서 칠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스파클의 비중이 너무 적어요. 다른 인물에 비해서 유독 적어. 지금 페나코니에서 등장한 인물들이 전부 다 한 번씩 활약을 했단 말이에요. 다 등장을 했고 다 본인들의 활약을 했어. 근데 유독 스파클만 초반에만 조금 활약을 하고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비중이 적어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스파클이 페나코니에서 활동한 걸 보면은 뭔가 가족의 서포트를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나온단 말이죠. 굳이 여기 앞에서도 로빈의 모습으로 변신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닐 이유가 없거든요. 이렇게 로빈의 모습으로 변해가지고 다닐 이유가 없는 게 이게 한두 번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실 로빈이 그렇게 되고 나서 이제 가족을 도와가지고 로빈의 모습을 공식 석상에 보여준 것도 스파클이었고 이제 이렇게 뒤처리하는 것도 스파클의 몫이었단 말이지. 사실 스파클의 행동 원리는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이 말이 좀 중요한 것 같긴 해요. 재미있는 연극이 곧 페나코니에서 열린다. 무대에 오르지 못한 사람들은 무대 뒤로 내려갈 수밖에 없다고 하잖아. 근데 스파클이라는 인물 자체는 본인이 직접 무대에 올라서가지고 거기서 뭔가의 역할을 맡거나 그리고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지는 않는단 말이지. 무대에 올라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네 주위에서 춤추는 모든 이들의 연극을 감상한다. 무대야말로 제일 좋은 관객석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도 나오잖아요. 로빈 씨가 죽은 후 텔레비전에 나타난 대역이 너라는 걸 진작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라고 나오는데, 사실상 따지고 보면 스파클이 굳이 로빈을 연기하면서까지 가족의 안녕을 위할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근데 굳이 이걸 해줬다? 그리고 뭔가 가족의 서포트를 해주는 듯한 그런 행동들도 되게 많이 하고, 더더욱 의심이 가는 게 아까도 말했지만 스타피스 컴퍼니가 지금 페나콘이라는 행성 자체를 다시 본인들 소유로 돌리려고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뭔가 훼방을 놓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사실 스파클은 가족의 배신자던 가족이 페나코니에서 뭔가 일을 하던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오직 스타피스 컴퍼니 하나만 노리고 만들어진 방어 체계인 거지. 그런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가족하고 관련된 일에서 뭔가의 활약을 하질 않았으니까. 상호 확증 파괴 버튼이라고 여기서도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 둘 중 누군가 이걸 누르는 순간 상대방은 바로 페나코니와 함께 폭발하게 된다는데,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페나코니를 폭발시킬 수 있는 버튼이면은 사람도 터지고 페나코니도 터지고 다 터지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진짜로 안전빵이었다라는 말이 여기 때문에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어차피 꿈에서 죽으면 꿈은 깨니까 조화의 축제가 진행되는 순간에 사람들이 이 버튼을 눌러버리면은 페나코니랑 사람들이 다 터지면서 잠에서 깨어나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도 페나코니를 장악하는 게 컴퍼니의 정말 절실한 일이라면 판을 뒤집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다. 다시 시작하면 그만이니까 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오히려 가족보다는 컴퍼니랑 관련해가지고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어벤츄린이 가족이 네 말을 믿지 않았나봐. 그렇지 않고서야 이걸 가지고 들어올 수 없었을 텐데 라고 하는데 절대 날 실망시키지 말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어벤츄린한테 힌트를 줬다? 이것도 뭔가 노린 것 같기도 하고, 역으로 컴퍼니가 페나코니에 대한 진실을 알고 나서 돌입하는 것까지 의도했을 수도 있죠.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야지 컴퍼니가 직접적으로 페나코니에 개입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 축제 뒤에 숨겨진 최대 수혜자가 된 걸 축하한다고 하잖아. 스타피스 컴퍼니가 의도했던 대로 이게 일이 흘러간 거잖아요. 의심해볼 만한 거는 딱 그거 같긴 해요. 어벤츄린만 잡으면은 컴퍼니는 그냥 어벤츄린을 잘라버리고 도망갈 수도 있잖아. 꼬리 자르기로. 어벤츄린에다가 토파즈 그리고 제이드까지 개입을 하는 순간 스타피스 컴퍼니도 발을 빼고 싶어도 투자된 게 있으니까 발을 빼기가 힘들단 말이야. 그거를 노린 거 아닐까요? 컴퍼니한테 너무 좋은 쪽으로 이야기가 흘러가고 있잖아 지금. 어찌됐든 컴퍼니가 되게 이득을 볼 수 있는 방식으로 이야기가 흘러가고 있으니까. 근데 그 스타피스 컴퍼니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태클을 걸 만한 인물이 이제 남은 거는 여기 뒤에 나오는 부트이라고 스파클밖에 없어 보인단 말이지. 그래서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스파클의 분량에 대한 의문이 있기 때문에 한 번쯤 의심해 볼 만한 거긴 해요. 너무 스파클이 비중이 없어. 그래서 후일담 같은 경우가 스타피스 컴퍼니가 메인으로 흘러가고 거기서 조금 분탕을 치는 게 스파클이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